영적인 사람과 육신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과 육신적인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 1절 말씀에서 두 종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쪽은 영적인 사람들이고 또 다른 한쪽은 육신적인 사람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절 말씀해 보시면 형제들아, 즉 믿는 자들이다라는 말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교회 안에는 영적인 사람들과 육신적인 사람들이 함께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이 3장 1절에 육신적인 사람이라는 이 말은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기록된 육에 속한 사람이다라는 이 말과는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2장 14절에 육에 속한 사람이다라는 이 말은 성령의 일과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 즉 믿지 않는 그런 불신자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이 3장 1절에 육신에 속한 자다라는 이 말은 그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은 받았지만 전혀 신자로서의 성장이 없는 말 그대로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신앙했으면서도 불구하고 성숙한 그러한 성도의 모습을 보이지 않고 아직도 갓 믿은 그러한 사람들과 거의 유사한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이 영적인 사람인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3절 말씀에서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래요. 즉 자신들은 영적인 사람이다. 즉 우리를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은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통해서 보더라도 우리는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바울 사도가 보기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육신에 속한 자, 즉 아직 신앙적으로 전혀 성숙하지 못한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울이 처음 고린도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할 때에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육에 속한 자, 즉 구원받지 못한 자, 즉 불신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복음을 듣고 고린도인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었고 영적인 삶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성령의 지배보다는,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보다는 육신에 의해서 더 많은 지배를 받는, 즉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어떠한 이런 일들을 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기 때문에 내가 밥을 주고 싶어도 너희들이 소화를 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더 깊은 지식, 심오한 지식을 가르치고 싶은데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에 대한 심오한 지식을 가르칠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2절 말씀에서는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갓난 애기에게 밥을 먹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화를 시키지 못해서 탈이 나게 될 것이고 분명히 그 아이에게는 이 고통스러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이 엄마 젖을 먹고 그리고 조금 자라면 이제 젖을 뗄 시기가 되면은 이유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유식을 하다가 애기 입 안에 이빨이 나게 되고 어느 정도 씹을 수 있는 그런 정도가 되면 차츰차츰 아기들에게 이 밥을 먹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신앙생활 한 지 시간이 제법 흘렀는데도 아직도 겉으로는 오랜 동안 신앙생활 했는데 전혀 영적으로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선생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가르쳐야 되는데 전혀 가르칠 수가 있는 그러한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 깊은 그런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고 싶은데 어린아이 수준의 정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수준으로 밖에 설명할 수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갔기 때문에 신앙적으로는 이 성숙한 자가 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다는 것, 이것이 바울 사도의 마음을 너무 안타깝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에게 나타나는 이런 성령의 은사들, 즉 고린도 교회에는 그 하나님의 많은 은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귀신 쫓아내는 축사의 은사, 즉 이런, 그리고 지혜와 지식의 은사, 이런 교회 안에 많은 은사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자신들이 마치 그 영적인 사람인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성령의 많은 은사들이 나타나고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신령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그 영적인 사람들이다라고 자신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신앙 안에서는 고린도 교인들은 어린아이들이었고 육신적인 자들이었다라고 바울 사도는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분명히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은 성령의 은사들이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왜 바울 사도는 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신령한 자들이라는 말을 하지 않고 육신적인 자들이다, 즉 어린아이에 불과한 자들이다라고 말을 하는 그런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해 보시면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 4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고린도 교회에 속한 많은 교인들이 그러니까 자신들의 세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는 것이 성도의 이 의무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보다는 어떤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높이고 그 사람을 중심으로 모여서 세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쟁하는, 즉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는데 방해가 되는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린도 교인들의 행태는 영적인 그러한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인간적인 욕구에 의해서, 저 자신들의 유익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러한 육신적인 사람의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사람과 육신적인 사람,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진정한 신령한 자, 믿음이 성숙한 자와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자, 이 구분하는 그런 대표적인 그 행위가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시기와 분쟁과 세력을 과시하는 이러한 모습에서 신령한 자가 아니라 어린아이에 속한 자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신앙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아무리 많이 배웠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나보다 남을 높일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진정으로 신앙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신령한 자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벼가 많은 알곡을 맺으면 맺을수록 어떻게 됩니까? 고개를 숙이게 되죠. 벼에 알곡이 맺혀 있지 않았을 때는 벼가 고개를 치켜들고 끊임없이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가을이 가까우고 그 벼에 많은 이런 알곡이 매달리게 될 때는 어떻게 돼요? 고개를 숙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이런 자연 현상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나무 가지에도 많은 과일이 열리게 되면 그 가지가 어떻게 됩니까? 고개를 숙이게 되는 것이죠. 열매가 맺혀 있지 않는 가지는 고개를 쳐들고 있지만 열매가 맺힌 그런 가지는 그 무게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신앙적으로 성숙하고 영적이다, 신령한 자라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들은 나보다 남을 옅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약한 자를 위해서는 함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많이 섬기면 섬길수록 그 입은 조용히 닫고 있는 사람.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위해서 일을 좀 하면은 입이 더 많이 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몸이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입이 더 많이 움직여요. 입이 많이 움직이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생기게 되죠. 왜 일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말을 하게 되면 이것은 어떻고 저것은 어떻고 라는 이런 말을 계속하게 되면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당연히 교회가 하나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보기에는 영적인 사람과 육신적인 사람을 구분하는 그 기준이 무엇인가? 교회를 하나가 되게 하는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며 섬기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두드러지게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세를 가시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또 파당을 만들고 또 시기와 분쟁하는 그러한 모습을 행하는가? 이것에 따라서 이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아니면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바울 사도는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다른 많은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대속제물로 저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믿음이 좋은 사람, 영적인 사람, 신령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남을 섬기는 사람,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이 밥을 먹는 사람이요 영적인 사람이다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그 이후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 대제사장적 그 기도, 요한복음 17장에 기록된 대제사장적 그 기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7장 20절 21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께서 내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그들도 나를 믿는 모든 사람들도 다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가 되는 것, 즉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을 주님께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마귀는 이간질하는 자, 속이는 자, 그리고 갈라지게 하는 자가 마귀라는 그 이름의 뜻이지 않습니까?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게 만들고 분쟁하게 만들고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해서 힘을 쓰지 못하도록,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서로 싸우면 마귀와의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가 날마다 서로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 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고 갈라지는 것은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앞으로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될 것인데 그 교회가 무엇이 되도록? 하나가 되도록. 즉 아버지와 나와 성령께서 하나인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인 것처럼 교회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왜? 하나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하나가 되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아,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구나라는 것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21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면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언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까? 바로 교회가 하나가 될 때, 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고 서로 아끼고 존중하고 서로 섬겨나갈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이 세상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도 예수님의 하나됨을 위한 이 기도와 동일한 그런 의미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8절 말씀해 보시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할 수만 있거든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화목하게 지낸다는 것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나와 맞는 사람이 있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맞지 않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과 잘 지내는 것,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스스로 믿음 좋다, 나는 영적인 사람이다, 나는 신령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삶 가운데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행위가 자주 보인다면 그 사람은 영적인 사람, 믿음 좋은 사람, 신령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보기에는 믿음이 별로 없는 것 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든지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신령한 자요, 믿음 좋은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영적인 사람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성령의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하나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해 보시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지켜라? 힘써 지켜라. 성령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셨는데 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을 하나 되지 못하도록 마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역사하고 있으니까 바로 이 마귀가 하는 일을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힘써 지켜야 된다. 즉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고 영적인 사람이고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들이 하나 되게 하지 못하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니까 너희들은 어떤 자들이다? 바로 영적인 자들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 자다. 어린아이와 똑같은 그러한 자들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은 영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육신적인 사람입니까? 마치 내가 신앙 좋은 것처럼 생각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삶 가운데 모습 가운데 갈라지게 한다든지 시기를 일으키고 분쟁을 일으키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한다면 신령한 자들이 아닌 육신적인 사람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생활 가운데 교회가 하나 되도록 노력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내가 남을 섬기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면 그 사람은 진정으로 신앙이 좋은 사람이고 영적인 사람, 신령한 사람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남보다 내가 더 인정받기 위해서 시기와 분쟁을 일으키고 있다면 그 사람은 육신적인 사람이요, 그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착각은 자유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속한 교인들은 착각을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착각하는 것은 자유죠. 자신이 영적인 사람으로 생각하고 신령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자신에게서 많은 성령의 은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착각은 자유지만 그 착각의 결과는 어떨 수가 있습니까? 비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신은 잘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잘 못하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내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지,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라. 넘어져 있는 사람은 두 번 다시 넘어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넘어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넘어집니까? 서 있는 사람들. 나는 이제 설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때 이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을 항상 내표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사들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라. 자신의 신앙이 좋다는 자를 더욱더 조심해라. 왜? 사실은 그 신앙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하나 되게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은, 아, 나는 육신적인 사람이구나. 나는 아직까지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사람이구나. 내가 남에게 인정받기 위한 그러한 행동을 자꾸 보이겠다면 나는 아직 어린 신앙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정확한 그러한 자신의 신앙의 모습을 파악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착각은 자유이지만 그 결과는 비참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 면허를 따게 되면 왜 그렇게 운전을 하고 싶은지 아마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나이가 차게 되면 운전면허를 따게 될 겁니다. 운전면허증을 딱 발급받게 되면 그렇게 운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차를 렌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운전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처음에 운전할 때는 이 운전대를 두 손으로 꼭 잡고 이 긴장을 하면서 조심조심 이렇게 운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운전면허증을 따고 가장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냐면 1년 지났을 때예요. 그렇게 조심조심 운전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 1년 딱 지나다 보니까 그 마음속에 이 교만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는 자신이 운전을 참 잘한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게 되고 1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 운전을 잘한다는 생각에 마음을 긴장하지 않고 마음을 너무 놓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한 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계를 뽑아보면 운전면허를 따고 나서 1년이 지난 시점에 그때 가장 사고가 많이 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착각은 자유입니다. 내가 운전 잘한다고 착각할 때 그때 심각한 큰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사람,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남의 말에 귀를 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신령한 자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이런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가질 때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 그 삶 가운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그런 모습이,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능력의 삶, 하나님의 기뻐하는 그러한 삶을 나타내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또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